이런 마음까지 먹었었어요. 그때 8층에 입원해 있었는데 거기서 뛰어내려 버리려고 그랬어요. 진짜. 김 원장님께서 수술 딱 하고 나니까 아픈 것이 없어져요, 우선. 그래서 사람이 살겠더라고요. 작년 5월 29일 날 일하다가 사다리에서 떨어졌어요. 그래가지고 병원에 그때 일요일이라서 갈 데가 없어갖고 글로 가가지고 부었다고 수술이 안 된다고 그래서 2월 12일 날인가 수술을 했거든요. 근데 수술하고 나서 그냥 엄청 아팠어요, 다리가. 그래가지고는 이런 마음까지 먹었었어요. 그때 8층에 입원해 있었는데 거기서 뛰어내려 버리려고 그랬어요, 진짜. 퇴원을 하라고 그래서 퇴원했는데 계속 아팠어요, 그때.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 딸이 이제 인터넷에서 찾아봐가지고 두발로 병원을 찾아가지고 일로 오게 된 거죠. 그래서 또 김지범 원장님을 만나가지고 재수술을 해야 한다고 그래가지고 작년 2월 28일 날 수술을 했어요. 근데 딱 열어보니까 그 1차 수술이 잘못돼가지고 염증도 생기고 해가지고는 한 번에 수술을 못하고 이제 다시 닫아놨다가 두 번째 수술을 했어요. 또 뼈를 깨서 거기다 이식을 하는 수술까지 해가지고 일주일 후에 이제 다시 두 번 수술을 해가지고 세 번 한 거죠. 여기서 두 번 했죠. 통증이 사라지니까 살겠어요. 옛날엔 통증이 있어가지고 그 집에 있으면서도 아이고 소리가 저절로 나오고 그런 상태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통증이 없으니까 우선 살겠고, 근데 여기서는 딱 수술하니까 안정감이 들고 금방 걷지는 못했지만은 걷는 운동을 꼭 해요. 하루에 1시간씩. 원장님께서도 걷는 운동 하라고 그래서 걷는 운동을 해요. 아직은 불편했지만은 뭐 힘든 일은 못하지만 손으로 한 일이니까 높은 사다리는 못 올라가고 땅에서 한 일은 하고 있어요. 우선 통증이 없어야 사니까 치료를 잘 받아야 되겠더라고요. 통증이 없어지게. 뭐 약을 먹어서 통증을 없애는 것보다는 치료를 잘 해야 돼요. 전문 병원에 가서 나처럼 이렇게 원장님을 잘 만나가지고 수술을 잘해서 통증을 없애야지, 약으로 가지고 통증을 없앤다는 거 그 순간뿐이지 아무 소용이 없어요. 약이 떨어지면 도로 마찬가지예요.
네, 이 환자는 72세 남자 환자였고요. 환자가 이제 높은 곳에서 일하다가 떨어진 다음에 생긴 종골골절로 외부 병원에서 수술을 받았습니다. 근데 수술한 다음 날부터 환자는 굉장히 아팠다고 하고요. 저희가 종골골절 수술하고 하면 다음에 아플 수 있죠. 근데 8개월간 너무 아파서 디디질 못하고 계속 목발을 짚고 다녔다고 그래요. 그래서 8개월째에 제 외래에 처음으로 내원했습니다. 아픈 곳은 뒤꿈치의 전체 부분하고 위에까지 뻗쳐 올라서 종아리까지 아팠다고 저한테 그때 얘기를 해주셨어요. 종골골절이 있는 환자들이 8개월이 지나도록 통증이 있는 경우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부러지면서 소실됐던 모양이 완전히 회복되지 않아서거나 아니면 관절이 다친 상태에서 그게 관절염이 진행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관절염이 진행해서 통증이 있다고 사실은 처음에 판단을 했어요. 그래서 환자한테 8개월간 못 걸었으니까 관절을 굳히는 수술을 하자 하고 환자분한테 수술방에 들어갔는데, 들어가서 환자의 그 상처를 열고 뼈를 보니까 뼈 안에 지저분한 것들이 가득 있는 거예요. 이거는 수술했을 때 감염이 됐을 가능성을 굉장히 시사하는 소견이었습니다. 그래서 수술한 다음에 거기에 균이 들어가면 뼈가 붙지도 않고 또 환자는 심한 통증을 앓을 수밖에 없는 거죠. 1차 수술로 일단 균을 다 긁어내는 수술을 했고요. 두 번째는 균이 다 이제 완전히 없어진 거를 확인을 해서 3주 정도 항생제 치료를 해서 균이 없어진 거를 확인을 했고, 균이 없어진 후에는 뼈의 모양을 바로잡고 뼈를 붙이면서 관절까지 한꺼번에 붙이는 굉장히 큰 수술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때 비어있는 뼈를 채우고 관절과 관절 사이에 뼈를 채워서 뼈를 붙였어야 되기 때문에 뼈가 굉장히 많이 필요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환자의 골반에서도 뼈를 채취를 하고 인공뼈를 섞어서 어렵게 어렵게 수술을 했었어요. 이 두 가지 수술 모두 상대적으로 큰 수술이기 때문에 마취는 척추 마취를 했고요. 각 수술마다. 최종 수술을 한 다음에 6주간 추가로 기부스와 목발을 한 다음에 그 다음부터 걷는 연습과 급성기 재활을 시작을 했어요. 입원은 첫 3주 염증 빼는데 3주, 그리고 그 다음 수술한 다음에 상처가 안정화되는데 1주에서 총 4주간 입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4주간 72세 할아버님이 입원을 했으니 사실은 굉장히 오래 입원하신 거죠. 이 환자가 지금 수술한 지 6개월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보통은 종골골절 수술하고 나서 일상적으로 정상적인 단계를 밟으면 6개월이 되면 일반적인 운동에 복귀를 하는데, 이 환자는 고령이고 오랜 기간 계속 목발을 짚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재활이 엄청 길어져요. 왜냐하면 나이가 안 드신 분들도 목발을 오래 짚으면 근육이 빠지는데 나이가 드신 분이다 보니까 이게 아직은 혼자서 이렇게 완벽하게 걷고 이럴 정도로는 안 됩니다. 하지만 현재 통증이 많이 줄고 그리고 이제 목발을 떼고 걷기 시작해서 지금부터 천천히 재활을 시작을 하면 앞으로 3개월에서 4개월 사이에 저희가 목발을 떼고 환자분이 이전에 하던 일상적인 운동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특징적인 게 종골골절이라는 게 중요하기보다는 종골골절이 있었어요. 근데 종골골절이 있은 다음에 6개월에서 8개월간 계속 아프고 계속 기다린 게 오히려 병을 키우고 근력을 빠져서 재활을 오래 시키는 원인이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환자분들한테 저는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요. 일단 3개월이 지나잖아요. 그러면 통증이 조금씩이라도 좋아져야 돼요. 근데 내가 심한 통증이 계속 지속이 된다거나 아니면 점점 악화가 된다면 이거는 뭔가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럴 때에는 내가 다른 원인이 뭔지 좀 더 적극적으로 조사를 하고 필요하면 적극적인 조치, 뭐 안에 있는 내고정물을 뺀다든지 아니면 적극적으로 MRI를 한 번 더 찍어 본다든지 이런 보다 다른 검사, 기존에 그냥 기다리는 것보다는 뭔가 새로운 조치를 취하는 게 반드시 필요합니다. 아니면 선생님을 좀 바꿔서 좀 더 전문적인 족부 선생님한테 가셔서 한번 다시 한번 second opinion을 구해보는 것이 괜찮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